암송하시겠습니다. 시작. 로마서 십이 장 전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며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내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로마서 십이 장 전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에스라 팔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에스라 팔 장 일 절부터 이십 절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아닥사스다 왕이 왕위에 있을 때에 나와 함께 바벨론에서 올라온 족장들과 그들의 계보는 이러하니라. 비느하스 자손 중에서는 게르솜이요 이다말 자손 중에서는 다니엘이요 다윗 자손 중에서는 핫두스요 스가냐 자손 곧 바로스 자손 중에서는 스가랴니 그와 함께 족보에 기록된 남자가 백오십 명이요 바핫모압 자손 중에서는 그스라히야의 아들 여호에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이백 명이요 스가냐 자손 중에는 야하시엘의 아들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삼백 명이요 아딘 자손 중에서는 요나단의 아들 에벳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오십 명이요 엘람 자손 중에서는 아달랴의 아들 여, 여사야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칠십 명이요 마겔 아들 스바댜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팔십 명이요 요압 자손 중에서는 여히엘의 아들 오바댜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이백팔십 명이요 베베 자손 중에서는 베베의 아들 스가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이십팔 명이요 아도니감 자손 중에 나중된 자의 이름은 엘리벨렛과 여우엘과 스마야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육십 명이요 비그왜 자손 중에서는 우대와 사붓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칠십 명이었느니라. 내가 무리를, 무리를 아하와로 흐르는 강가에 모으고 거기서 삼 일 동안 장막에 머물며 백성과 제사장들을 살핀즉 그 중에 레위 자손이 한 사람도 없는지라. 이 모든 족장 곧 엘리에셀과 아리엘과 스마야와 엘라단과 야립과 엘라단과 나단과 스가랴와 므술람을 부르고 또 명철한 사람 요야립과 엘라단을 불러 가사뱌 지방으로 보내어 그곳 족장 잇도에게 나아가게 하고 잇도와 그의 형제 곧 가사바 지방에 사는 느디님 사람들에게 할 말을 일러주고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섬길 자를 데리고 오라 하였더니 선한 도우심을 입고 손자 레위의 아들 말리의 자손 중에서 한 명철한 사람을 데려오고 또 세레뱌와 그의 아들들과 형제 십팔 명과 하사뱌와 므라리 자손 중 여사야와 그의 형제와 그의 아들들 이십 명을 데려오고 다윗 방백들이 레위 사람들을 섬기라고 준 느디님 사람 중 성전 일꾼은 이백이십 명이었는데 그들은 모두 지명받은 이들이었더라. 아멘. 에스라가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를 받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명단, 명단에 대한 기록이죠. 어, 전체가 한 천, 어, 천오백 명, 천오백십여 명쯤 되고 남자의 숫자가 그러니까 가족과 함께 오면 오천 명쯤 되는데 일 차 포로 귀환한 사람들 그 사만, 사만 구천 명에 비하면 어, 십분의 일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에스라와 함께 이 차로 포로에서 돌아와서 하나님의 전을, 어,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칠 사람들을 이렇게 모으는데, 어, 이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명단이고요. 십오 절부터 이십 절까지는 그 명단이 어떻게 모였는가에 대한, 어, 기록입니다. 그래서 공간이 달라요. 일 절부터 십사 절은 예루살렘에 도착하고 나서 그 명단의 이름을 기록한 것이라고 한다면 십오 절부터 이십 절에는 그 아하와로 흐르는 강가라는 이 강, 이 이스라엘 지명이 아니기 때문에 바벨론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서 이제 포, 이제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갈 사람들을 이제 모-, 모집하는 한 며칠 있는 동안에 두루 둘러보니까 레위 사람과 제사장이 없는 겁니다. 그런가 하면 이 절에 와서 보면 팔 장 이 절에 비느하스 자손 중 게르솜이요 이다말 자손 중에서는 다니엘이요 다윗 자손 중에서는 핫두스요. 다윗의 후손도 있고 또 레위의 후손들 제사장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이 절에 있는 이 이름이 십오 절에 가서 보면 백성과 제사장들을 살핀 즉 레위 자손이 한 사람도 없는지라, 이렇게 보면은 아마 십오 절과 십사 절은 다른 배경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결과적으로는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 사람들이 왔고 오고 그 명단의 제일 앞에 다윗 왕 가문의 자손들과 함께 기록되어 있습니다. 에스라가 어, 바빌론에서 포로로 귀환할 때 그냥 많은 사람들이 함께 가려고 스룹바벨 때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한 오천 명 가까이 모였는데 계속 살펴보니까 레위 사람이 없는 거예요. 지금 에스라는 하나님의 율법에 능숙하고 완전한 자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며 성전에서 성전의 기능을 회복하려고 지금 돌아가려고 하는데 레위 사람이 없으니 이 마음이 편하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명철한 사람들을 불러서 레위 사람들을 찾은 겁니다.
일단은 레위 사람들이 바벨론 땅에 별로 남지 않았다. 일 차 귀환 때 많이 돌아왔거나 아니면 바벨론의 레위 사람들, 성직자, 어떤 제사장 직분을 맡은 사람이 별로 없었다라는 말이 되기도 하고요. 또 그러나 칠십 년을 바벨론에 살면서 이제 정체성이 다 흩어져 버렸다라는 표현도 됩니다. 아무튼 에스라가 레위 자손들에게 조금 집중해서 제사장 집단을 더 모았더니 한 사십 명, 삼십구 명, 사십 명, 오천 명 중에 굉장히 적은 숫자지만 이 사람들을 모으기 위해서 명철한 사람, 어, 이 요야립과 엘나단을 불러서 이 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 섬길 자를 데리고 오라 라고 했고, 그렇게 모여진 한 사십 명의 명단을 십팔 절에서는 우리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우심을 입고 그들이 이스라엘의 손자 레위의 아들 말리의 자손 중에서 한 명철한 사람을 데려오고 세레뱌와 그의 아들들과 형제 십팔 명을 데려왔다. 많은 숫자는 아니지만 한 사람, 명철한 사람, 또 그 형제들 이렇게 데려오는 것에 조금 더 어, 많은 분량의 기록을 하고 있는 걸 보면서요, 어, 그런 생각들을 해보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뭐 여기 제사장이 반드시 목회자일 필요는 없지만 한 집단을 이끌어감에 있어서 성전의 회복과 성전 안에서 기능이 회복이 되기 위해서는 제사장, 이, 이 지, 그, 그 집단의 지도자인 이제 종교 지도자, 요즘으로 치면 목회자라고도 볼 수 있겠죠. 그, 그것이 필요하고 그, 그것들을 위해서 많은 에너지를 쓰면서 찾고 찾고 찾아서 데리고 오고 그 명단을 제일 위에 올려놓은 걸 보면서요. 어, 오늘은 어, 이 목회자들과 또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다 싶습니다. 어, 교회가 아무리 반듯하고 성도들이 많이 모여도 또 이 넘어지기 제일 좋은 곳이 이 자리고, 그리고 이 넘어뜨리면 교회를 제일 힘들게 할 수 있는 게 이 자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목회자를 위해서, 목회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면 참 좋겠다 싶고, 언제든지 우리가 참 꽤 오랫동안 주의 종들을 잘 섬겨야 그게 우리가 복받는다 이렇게 해서 뭐 잘못해도 아무 말도 못하고 뭐 이렇게 한 세월 지나다 보니까 이제 이제는 아예 뭐 그냥 그게 너무 거부 반응이 많으니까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니까 이제 또, 또 너무 이쪽으로 가서, 아, 목사님이나 우리나 다 똑같은 사람이고 밥 먹고 사는데 뭐 그렇게 이, 이 균형을 잘 못 잡게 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지금이 바벨론 포로기 같은 시기일 것 같습니다. 이 나라가 또 이 지금 시대가 뭐 성직자나 종교인들에 대해서 참 아무런 어, 이제 개념도 없고 생각도 없고, 자칫 보면은 종교 지도자들이 정치 지도자들과 같이 움직이고 있는 이런 모든 것들에 있어서 우리는 기도하는 사람들이고 하나님의 말씀, 율법에 완전한 사람들이지 나라를 움직이는 사람은 아니거든요. 그러니 목회자들이 더 철저하게 말씀에 매여 있고 또 성전의 업무, 말씀의 율법에 완전한 자로 율법과 규례를 준행하고 연구하여 지키는 자로 그런 사람으로 남아 있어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을 더 느끼면서요, 하나님의 선한 도우심으로 이스라엘의 손자 레위의 아들 말라이 자손 중에서 한 명철한 사람, 한 명철한 창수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찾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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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우신 사람, 한 사람 세우기가 그렇게 쉽지 않다라고 한다면 저도 그 한 사람 중에 들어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킬 때 훌륭한 정치 지도자를 찾지 않으시고 명철한 한 사람, 에스라를 세우시고 레위인 중에 또 한 사람을 세우시는 것을 보면서요, 또 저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에 자라나는 아이들 한 사람 한 사람, 지금은 좀 뭔가 부족하고 많이 아쉽고 저 아이고 저 참 뭐 되겠나 싶어도 저런 한 사람들을 주님 찾고 계신다는 것을 잊지 마셔서, 우리가 지금 아이들을 판단하고 자녀들을 판단할 때는 지금의 모습들, 입시 결과 또는 아이들의 행동, 태도 그런 것들을 보지만 하나님의 계산법과 시간은 다르지 않습니까? 그런 한 사람들을 찾아서 기르고 훈련하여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많이 배출되는 교회가 우리 엠마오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목사님 많이 나왔다. 그, 그게 영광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신학교에서 배출하는 신학생, 목사보다 훌륭한 교회가 만들어내는 목회자가 훨씬 더 훌륭하게 목회를 하더라고요. 좋은 신학교를 나왔다고 좋은 목회자가 되는 것도 아니더라고요. 우리 신학교 때 그런 표현 썼거든요. 신학교 입학하면 전도사님이 목사님 되는 거는 성령님도 못 말린다. 왜냐하면 입학하고 졸업하고 졸업하면 강도사 되고 강도사 되면 목사 되는 거, 큰 문제 없으면 뭐 누가 그걸 말리겠습니까? 성령님께서 하지 말라 그래도 이미 이, 이 프로세스가 목사 되게 돼 있고, 목사가 되면 이미 나는 뭐 주님의 사람인 것처럼 살아가는데, 그보다는 하나님께서 찾고 찾고 찾으시는 그 한 사람, 진짜 발굴해서 키워낸 사람들은 다 교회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교회에서 이 사람 저 사람 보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고 뭐 청년이든지 젊은 사람들이든지 보면은 네 목사님 안 할래? 목회 안 할래? 지금도 저는 저희 집 아이들 이미 삼십 대가 되었지만 즉 지들은 모르지만 저 혼자는 생각이, 하나님 저 한 놈은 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성, 성령 깊게 받고 주의 길을 가면 좋겠습니다. 또 둘째, 둘째 기집애는 저거는 선교하면 딱 좋겠습니다. 외국어도 잘하고 그런데 계속 기도해요. 음, 일단은 그 단계가 있겠지만 언제라도 저나 여러분들이 이 교회에서 사람 세우는 일에 좀 더 많은 에너지를 쓰고, 여기 명단들 하나하나가 에스라와 함께 이스라엘의 이 성전을 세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귀한 일꾼들이 되었다라는 것을 생각하여서 어, 여러분들도 늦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남은 시, 시기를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으면 참 좋겠다 싶고, 또 그, 그러, 그러면서 하나님의 선한 도우심이 여기 있었다라는 말을 딱 보고 나니까 이제, 이제 오늘은 기도 제목을 드리고 같이 기도를 할까 하는데, 어제 제가 어, 우리가 다니엘 기도 기간 동안에 각자의 기도 제목도 있고 교회의 기도 제목은 이 옆에 딱 넘어서 봉선사 가면 좋겠다 기도를 해서 어제는 점심을 먹고 용기를 내어서 어, 봉선사에 갔습니다. 가서 이제 들어갔더니 할머니가 계세요. 할머니 인사하러 왔어요 했더니 들어오라 그래서 커피 한잔 하자고, 그 팔십사 세 된 할머니시던데 이제 믹스 커피를 이렇게 태워서 주시고 앉아서 이게 태워주신데 계속 눈물을 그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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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울 것 같이, 그리고 몸도 안 좋고 또 외롭고 그러시니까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이 봉선사가 한 오십 년쯤 되었는데 어, 그 아버지, 여기가 이 그 남녀 호랑갱교, 이렇게 일본 불교의 계열이니까 결혼을 다 하나 봐요. 그래서 이 지금 주지승의 아버지가 이 절을 하다가 돌아가시고 그 아들 이 주지승이 되어서 여기를 계속 하다가 몸이 많이 안 좋아서 서울에 가는데, 어쨌든 코로나 이후로 한 절이 오십 퍼센트 여기 오는, 거기서는 손님이라 그러대요. 손님이 반으로 줄었고, 그리고 이제 아들이 저렇게, 아들이죠. 스님이 아프면서 또 반으로 줄었고 이제 사분의 일밖에 안 된다. 사실은 뭐 안 되는 거다. 그리고 이제 다 몸은 좀 어떻습니까? 다 나아갑니까? 물었더니 그 아마 와도 못할 것 같다. 우리는 이제 뭐 문을 닫아야 될 것 같다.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얼른 얼른 그 기회를 놓치지 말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어, 할머니 그러면 이거 그냥 문 닫지 말고 저희 이렇게 교회가 이렇게 같이 좀 쓰면 좋겠습니다. 저희한테 파시죠라고 말을 했습니다. 했더니 그분이 하는 말이, 안 그래도 우리가 곧 문을 닫을 것 같은데 저 교회가 우리 거를 좀 가져가면 좋겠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이제 그 지금 손주들이 있으니까, 손주들이 이제 장성했으니까 어쨌든 이제 상속자고 하니까 손주들이랑 이야기를 해서 그 연락을 하겠다. 뭐, 뭐 당장이라도 괜찮으니까 연락을 달라라고 얘기를 했고, 그러면서 어제 이제 여기 우리 새벽에 한 번씩 말씀 전하는 황윤선 목사님이랑 같이 가서 앉아서 두런두런 얘기를 하니까 된장도 퍼다 주고 뭐 이제 집간장도 주고 그래 그렇게 주면서 여기 교인들 많던데 밥은 어디서 먹, 밥은 줍니까? 그래서 밥, 밥 줍니다. 주일마다 밥 먹습니다 했더니 아이고 그 많은 밥을 어떻게 줍니까? 근데 마음 한켠에 아차 우리가 주일날 밥을 해서 밥을 여기 어르신 좀 갖다가 예, 그 섬겨야 되겠다 생각도 들고 뭐 이렇게 저렇게 이제 독거노인이잖아요. 저녁마다 손주들과 조카가 와서 같이 잠만 잔대. 문 열고 닫, 이제 문 열고 닫을 힘도 없대요. 근데 어르신이니까 문을 닫아야 이제 강, 도둑이 안 든다 생각을 하고 있으면서 엠마오 교회를 보니까 아이고 그거는 뭐 대문도 없고 활짝 열어놔도 아무 일도 없던데 그러면서 그렇게 말을 해요. 그러면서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자기도 이제 똑같아요. 자기도 어릴 적에 교회를 한 삼 년 다녔대요. 이제 공부를 하러 한 삼 년을 다녔다 그러면서 영천의 어느 교회라고 하는데 그 황윤선 목사님이 전도사로 있던 그 교회가 영천의 바로 그 교회인 겁니다. 교회 이름이 똑같아요. 그래가지고 둘이 막 손을 잡고 참 희한하다 하면서 문 입구까지 나와서 배웅을 해주시는데 그 마음이 하나님의 선한 도우심이 있구나. 다니엘 기도 중에 기도 중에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인도해서 그냥 밥 먹고 무심결에 들렀는 걸음인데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걸 또 봤습니다. 뭐 금액 이런 것들은 중요하지도 않고요. 저게 어 그분이 하는 말이 다 뭐 우리나 교회나 다 똑같은데 똑같진 않은데 어쨌든 좋은 거니까 뭐 같이 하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 그, 어 그러고 다시 돌아와서 이제 학교 수업 때문에 더 못 오래 있어가지고 이제 얼른 학교 가서 수업 시작하려고 하는데 수업 중에 모르는 전화가 왔어요. 제가 제 전화번호를 적어놓고 왔는데 혹시나 해서 받았더니 이 할머니가 전화가 왔어요. 뭐 그새 무슨 결정을 했나 싶어서 전화를 받았더니 그건 아니고 여기 우리 이쪽 방에 여기 에어컨이 있는데 조금 오래되긴 했지만 여기 산 아래에 있어서 에어컨을 한 번씩, 한 번도 틀어본 적이 없는데 거기 보니까 그 컨테이너에 에어컨 필요할 것 같은데 가져가래요. 그래서 <laughs> 좀 그래, 그랬더니 빨리 와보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수업 중에 학교에 있어서 지금은 못 가고 내가 다음 날 가겠다고 인사하고 왔는데 이제 기도를 해야 되겠죠. 어, 하나님의 선한 도우심으로 하나님께서 사람도 세우시고 교회도 세워가시고 여기까지 지낸 것도 하나님의 선한 도우심이고, 이번 주일이 추수감사절인 것도 하나님의 선한 도우심인데, 이때에 더 시험이 있고 또 조심해야 되겠다 싶은 게 저녁에 바로 심장이 이상더라고요. 이상하고 또, 또, 또 안 좋고 해서 걱정스러운데 조금 전에 찬송하면서 보니까 또 괜찮아진 것도 같아요. 근데 어쨌든 아, 기도하라는 건가 보다. 방심하지 말고 안심하지 말고, 그냥 에스라가 포로 귀환에 그냥 흥분해서 우르르 갔더라면 다 가서 보니까 레위인이 하나도 없고 성전, 성전은 만들었는데 새로 지었는데 제사장 하나도 없고 얼마나 당황했겠어요. 그 한 사흘 머물러 있는 동안에 눈을 닦고 이 많은 사람 중에 레위인들을 찾으니까 없어서 그 오천 명 되는 사람 중에 없어서 찾고 찾고 찾아서 한 사십 명 데리고 가는 것도 얼마나 귀하겠어요. 오늘 이 많은 물 속에 먹을 물 없는데 하나님께서 이 많은 교회 속에 교회다운 교회로 빛나게 해주시고, 많은 사람들 중에 주님 사람 여기서 나오게 해주시고, 특별히 이 추수감사절에 하나님의 선한 도우심으로 여기까지 왔음을 마음껏 찬양하는 그런 은혜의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하나는 어제 이 그 그저께 부평에 있는 교회에 갔, 갔더니 예배를 드리는데 시간이, 기차 시간이 너무 촉박해서 설교를 마음껏 못하겠고, 그래서 제가 설교하다가 이렇게 다음에 다시 올 테니까 꼭 좀 불러달라 그러고 설교 끊고 왔어요. <laughs> 그런데 그 교회 가니까 이 뒤에 벽에 이렇게 붙였는데 저희처럼 감사 나뭇잎인가 해서 봤는데 그게 아니고 성도들이 암송한 구절들을 열매로 붙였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주에는 여기다가 말씀을 좀 적어서 붙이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들고요. 아무튼 오늘 기도할 때 하나님 선한 도우심으로 지금까지 살았고 앞으로도 하나님의 선한 도우심으로 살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찾고 찾으시는 에스라가 찾던 사람, 그 레위인 한 사람 찾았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땅에 찾고 찾으시는 바로 그 한 사람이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찾고 찾으시는 그 교회가 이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한 걸음도 하나님 도우심 없이는 걷지 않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이 걸음을 걸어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선하신 도우심으로 천칠백 킬로미터가 되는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그 길에 그 많은 사람 중에 레위인 한 사람 찾았던 에스라와 같이 오늘 많은 사람 중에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 있다면 여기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주님 선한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전을 섬길 사람, 여기 앉은 사람들 되게 하시고 우리 교회가 되게 하시고, 우리가 주를 위하여 구석구석 청소하고 돌보고 이 고장난 것을 하나하나 수리할 때에 하나님의 선한 도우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기 옆에 팔십사 세 되신 할머니의 그 마지막에 그렁그렁한 눈물의 눈빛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아들 병원에 올려두고 그 마지막을 본인도 아들도 보내야 하는 그 마지막 즈음에 하나님, 우상의 전은 무너지지만 영원한 생명의 자리가 열릴 수 있도록 그 어르신에게도 복음이 전해지게 하여 주시고, 따뜻한 밥 한 그릇, 어, 문안 나누는 안부 하나하나가 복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께 맡겨드리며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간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교회와 어, 목회자 여러 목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두루 찾으시고 찾으시는 사람들이 다 여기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전도사님들도 목사님들도 저도 어, 그런 한 사람이 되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저 할머니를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뭐 진행되는 것, 우리가 뭘 하나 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선한 도우심입니다. 선한 손, 이 야드, 토브 야드라고 하는데 하나님의 선한 손이 우리를 이끌어 달라고 기도하시고, 저는 지금 이제 오늘이 이제 암송학교 오 주차 마지막이고 이번, 이번 기수가 일주일에 두 번 서울 가는데 조금 빡빡하긴 한 것 같았어요. 그래서 다음부터는 한 번만 가려고 하니까 오늘 잘 다녀오겠습니다. 기도해 주시고, 우리 이 시간에 한번 기도할 때 주님 이름 크게 한번 부르짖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